새로운 챔피언 특집 영상입니다. 오늘은 정말 독특한 챔피언 소개합니다. 석화의 눈 가진 마법사 생멸의 미스랄라 만나볼까요? 가장 먼저 알려드릴 사실은 미스랄라는 챔피언 조각으로만 얻을 수 있고 조각은 히드라 클랜 보스전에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. 소환이나 합성으로는 불가능합니다. 그렇지만 한 번 획득하면 성능은 보장합니다. 예, 뛰어난 범용성과 함께 정말 보기 드문 디버프도 장착했습니다. Void 속성이라 모든 적에게 디버프 적중시킬 수 있습니다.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기본 스킬 고통에 바치는 술은 무작위로 두 번 공격하고 높은 확률로 타격 시마다 이 턴 동안 오 퍼센트 독 디버프 부여합니다. 위력은 약하지만 기본 스킬의 독 두 개로 보스전에 탁월합니다. 두 번째 스킬 독한 연계의 인장은 미스랄라의 진가 보여주기 시작하는데요. 아군 전원에게 육십 퍼센트 방어력 증가와 오십 퍼센트 공격력 증가 버프 준 다음 광역 공격으로 적팀 공격해 사술 디버프 부여합니다. 공격 자체는 큰 위력이 없어도 부여하는 버프는 자신과 아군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사술 디버프는 그녀의 패시브와 시너지되며 희귀한 디버프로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는데 히드라 빼놓을 순 없죠. 세 번째 스킬 넘치는 킬릭스 술잔도 원리는 직관적이고 상당한 강점 자랑합니다. 아군에게서 모든 디버프 제거하고 이십오 퍼센트 강화 버프와 자신 최대 체력의 삼십 퍼센트에 비례하는 shield buff 부여합니다. 정말 괜찮다고밖에 할 수 없는 스킬입니다. 디버프 제거해줄 뿐만 아니라 아군 어느 정도 보호해주기에 이런 효과는 어디서나 유용합니다. 이 모든 환상적인 유용성 뒤에 소개할 비장의 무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. 패시브 스킬 석화의 응시는 미스랄라의 시그니처 스킬이라 할 정도로 굉장한데요. 사술에 걸린 적이 자신 공격하려 하면 오십 퍼센트 확률로 공격자에게 석화 겁니다. 사술에 걸린 적이 미스랄라의 아군 공격하면 확률은 삼십 퍼센트로 줄지만 석화가 주는 효과 생각하면 영 퍼센트보다는 여전히 높은 확률입니다. 석화는 대상에게서 모든 버프 지우고 받는 버프도 전부 차단합니다. 석화에 걸린 챔피언은 스턴에 걸린 것처럼 턴 건너뛰게 되고 스킬 쿨 타임도 갱신되지 않습니다. 또한 폭탄 제외한 받는 모든 데미지가 육십 퍼센트 감소합니다. 대신 폭탄은 일반 데미지의 네 배 피해 주어 치명적인 킬러 디버프가 됩니다.
석화 쓰는 챔피언은 미스랄라뿐이지만 패시브 효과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 석화의 응시는 대상 석화시킬 뿐만 아니라 미스랄라의 저항력, 명중률만큼 높여줍니다. 유물 세팅할 때 얼마나 쉬워질지 상상이 되는군요. 정리하자면 미스랄라는 어떤 상황에든 쓸 수 있는 만능형 챔피언입니다. 보스전 독딜러가 필요할 때 쓸 수 있고 수많은 지독한 디버프 정화할 때도 제격이죠. 아군 지원할 뿐만 아니라 쉴드까지 부여해줍니다. 군중 제어가 필요한가요? 미스랄라는 아낌없이 줍니다. 석화는 미스랄라의 핵심 능력으로 적에게 사술 유지하고 폭탄 챔피언과 함께 큰 이점 얻을 수 있습니다. 미스랄라는 아레나 전력 강화해주고 히드라전 및 어떠한 보스전에서도 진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. 보스는 석화의 면역이지만 부하들은 그렇지 않습니다. 세력 전쟁과 운명의 탑에서 스킬 세트의 강점 여지없이 발휘할 수 있습니다. 유물 세팅에 관해서 우선순위는 바로 명중률인데요. 디버프 적중시키는 게 관건이기에 망설임 없이 명중률 최대로 찍어야 합니다. 그 외엔 전반적인 능력치에 신경 써주기만 한다면 특정한 유물 세트는 필요 없습니다. 생존력 높이려면 체력 관련 유물이 안정적인 옵션이 되는데 이 경우 아군에게 부여하는 쉴드가 더욱 튼튼해집니다. 치유가 부족하면 신생 세트가 선택지가 될 수 있으며 속도도 반드시 챙겨야 합니다. 미스랄라도 예외는 아닙니다. 히드라 보상 상자에서 획득하는 새로운 보호 유물도 좋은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. 미스랄라의 버프로 제거와 훔치기로부터 보호받 확률이 높아져 유용합니다. 이 밖에도 다양한 유물 조합 마음껏 시도해보세요. 특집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클랜 보스전과 미스랄라 조각 획득처 더 알고 싶다면 히드라 미리 보기 영상 시청하세요.